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능 시험장에서 단 일 분이 어떤 의미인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조용하던 교실에 갑자기 울린 종료벨 하나가 수험생 인생의 가장 긴 하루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사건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국가 배상 책임으로 이어졌는지, 그리고 법원이 어떤 기준으로 판단했는지 차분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지던 서울 성북구의 경동고등학교 수험장. 일 교시 국어시험이 한창 진행되던 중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험 종료를 알리는 벨이 예정된 시간보다 정확히 일 분 먼저 울린 겁니다. 그 순간 시험을 치르던 수험생들은 답안 작성을 멈추어야 했고, 교실 안에는 짧지만 거대한 혼란이 퍼졌습니다. 이 학교는 방송 시스템 오류를 걱정해 수동으로 종을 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담당 감독관이 시간을 잘못 보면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시험이 끝나자마자 일부 학생들은 시간이 남았다고 항의했고, 학교 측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이 교시 시험이 끝난 뒤 점심시간을 활용해 국어 시험지를 다시 나눠주고 일 분 삼십 초 동안 답안을 옮겨 적을 시간을 추가로 줬습니다. 하지만 이게 과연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됐을까요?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오엠알 답안지는 이미 수정이 불가능했고, 점심시간을 줄여서 마련된 추가 시간은 오히려 휴식권을 침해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결국 이 시험장에서 수능을 치른 수험생 마흔두 명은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시험 종료벨이 일찍 울린 것은 명백한 관리상 잘못이며 극도의 긴장 속에서 시험을 치르던 상황에서 집중력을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이 주장을 일부 받아들여 수험생 한 명당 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의 위자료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수험생들은 배상액이 충분하지 않다며 항소했고, 사건은 서울고등법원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항소심에서 중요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국가가 수험생들에게 일 심보다 이백만 원씩을 추가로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배상액은 일 인당 최소 삼백만 원에서 최대 오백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갖는 사회적 중요성과 수험생들의 나이를 고려할 때 시험 도중 발생한 조기 종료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상당한 정신적 혼란을 초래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이미 시험 중 당황과 긴장을 겪은 상태에서 다시 집중력을 회복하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또한 점심시간을 활용해 추가 시간을 준 조치에 대해서도 오엠알 답안 수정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는 실질적인 회복 조치로 보기 어렵고 오히려 휴식 시간 감소라는 불이익이 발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법원은 이번 사고 때문에 수험생들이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거나 재수를 하게 됐다는 등 구체적인 추가 손해가 발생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제출된 증거만으로는 성적 하락과 사고 사이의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인정하기 어렵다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배상 범위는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로 한정됐습니다. 이 판결은 시험 관리 과정에서 발생한 실수에 대해 국가의 책임을 분명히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여러분께서도 느끼시겠지만 수능이라는 시험이 개인에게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를 법원이 명확히 인식하고 있었다는 점이 판결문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한편으로는 모든 불이익을 금전적 손해로 연결짓지 않고 인정 가능한 범위를 엄격하게 구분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시험장에서의 작은 변수 하나가 얼마나 큰 심리적 영향을 미치는지 공감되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차분히 나눠주셔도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